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풍성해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시즌2 127번째 시간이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루 3월 31일 목요일 순서이고요. 풍성한 삶 챌린지 15일째 되는 날입니다. 우리는 가끔 정체라는 말을 씁니다. 정체를 밝혀라! 이때 정체가 아니라 무엇인가 멈추어 있게 될 때에 쓰는 그런 정체라는 말입니다. 교통이 정체되었다, 이런 말을 우리가 쓰기도 하지요. 그런데 그 우리의 신앙도요, 정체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자라나는 것 같지 않고 그저 딱 멈추어서 기쁨도 즐거움도 감격도 없고, 또 그렇다고 해서 슬프거나 어렵거나 고되고 힘들지도 않지만 그냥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이 그냥 막막하게 아무런 감흥이 없게 혹은 지루하게만 느껴질 수도 있죠. 물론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는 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 믿음이 우리 안에서 움직이는 것 같지도 않고 또 무엇을 한다는 것도 귀찮하고 더 이상 도전하고 변화한다는 것, 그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아니다 라고 생각해서 그냥 있는 게 좋겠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먼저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노란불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것을 눈치챘으면 좋겠습니다. 노란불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 노란불이 들어올 때 신앙의 선배들도 그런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신호등이 노란불이 밝혀지면은 아무리 좋은 차라고 해도 기다려야 합니다. 그 기다리는 시간이 어떤 사람은 굉장히 길게 느껴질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에게는 짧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그 시간이 바뀌는 때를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노란불이 끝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인생의 좌회전으로 인도할 때도 있을 것이고 인생의 우회전으로 인도하실 때도 있을 것이고 또 계속해서 직진하게 하실 수도 있습니다. 노란불에 기다려야 하는데 야, 이거 기다리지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차에서 내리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죠. 예수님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의 노란불을 만났을 때도 우리를 위해서 여전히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다림의 시간 동안 새로운 일을 계속해서 하십니다.
풍성해지려는 그 삶에 노란색 불이 들어왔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러면은 그런 때는 우리가 그냥 기다려야 되는 때입니다. 오늘 우리로 하여금 어디든지 가게 하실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며 그 시간들을 잘 넘길 수 있는 여러분들의 풍성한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풍성한 삶 챌린지 시작합니다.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 자, 다 같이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4장 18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18절부터 21절까지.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성령님의 존재는 분명히 성경에서 나타나 있고 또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역사하고 계셨지만 사람들은요, 성령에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그 기독교 역사상 이제 20세기가 들어서고 오순절 운동이 일어나면서 사람들이 성령님에 대해서 주의를 더욱 기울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유익하고 좋았지만은, 근데 때로는 사람들이 성령님에 대해서 잘못 이해한 적도 있습니다. 우리가 보다시피 알다시피 성령님은요, 어떤 힘이나 비인격적인 존재가 아니라 인격적인 존재이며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로 이끄시는 분이시죠. 우리는 성령님을 생각할 때 주로 어떤 능력이나 신비한 힘을 주시는 분으로 생각하기에 오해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개중에 어떤 사람은 성령이 마치 동양에서 말하는 기, 꼭 기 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죠. 그런데 성경에서 보면은요, 성령님은 우리를 계속해서 깨닫게 하시는 분이시고요, 우리에게 때로는 책망하시고 또 우리를 인도하셔서 결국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그 살아있는 성령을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고 오해하게 될 때 그때 성령은 근심하시고 또 침묵하시고 소멸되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이 책에서 저자는 그렇게 얘기해요. 두 가지가 이 균형 잡힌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잘 알아나가는 과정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런 노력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그런 노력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객관적으로 알아갈 수 있다. 또 두 번째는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 배운 객관적인 내용이 나의 주관적인 내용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인이 되는 것을 알았다면은 이제는 내 안에 성령을 통해서 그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다 라고 하면서 주관적인 체험으로 또한 하나님을 알아나가되 성령을 통해서 알아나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성경과 성령 두 가지. 그런데 보통 사람들을 보면은 그 중에 한 가지에만 보통 치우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을 잘하고 또 박식하지만 본인 안에 있는 성령님이 어떠한 일을 하고 있는지, 어떻게 나와 교제하기 원하는지 잘 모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예언이나 은사나 그런 성령의 은혜를 아는 것은 익숙하지만 정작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서 신앙의 깊이가 얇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과 성경, 또한 성경과 성령 두 가지를 균형 잡히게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야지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올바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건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 안에 성경과 성령이 같이 역사하는 경건의 시간 말입니다. 말씀을 읽고 그것에 대해서 이게 무슨 뜻일까, 나에게 하고자 하는 말이 무엇일까 생각해보고 기록하고 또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묻고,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육이 아닌 영으로 느끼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죠. 머리로 알고 가슴으로 느끼고 말입니다. 풍성한 삶은 이렇게 하나님을 성경과 성령으로 알아가는 시간을 통해서 만들어지게 되죠. 여러분들이 이 사순절의 기간 동안 그렇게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영적인 습관을 이제 좀 만들자는 겁니다. 우리 안에 성경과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시간을 좀 정기적으로 만들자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생명의 물을 마시고 그 물로 우리의 마음에 허한 것, 가란 것, 궁핍한 것, 아쉬운 것을 채워가는 삶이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수의 강이 우리들 가운데서 계속해서 넘치는 그런 풍성한 삶을 이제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보자라는 거죠.
이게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말씀 앞에 또한 성령으로 깨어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또 이런 거 느끼지 않습니까? 뭐냐면 아무런 연락이 없다가 갑자기 자기가 필요한 게 있을 때만 연락하는 사람들 혹시 주위에 있습니까? 그런 사람들에게서 연락이 오면 여러분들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지 않다가 갑자기 하나님, 어떤 직장이 좋을까요? 어디로 이사 가야 될까요? 하나님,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물으면은 마치 점쟁이에게 묻는 것과 다름이 없을 겁니다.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경건의 훈련을 평소에 잘하는 겁니다. 평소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떠올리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하나하나 알아나가려는 그런 노력이 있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어느새 만나게 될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인간들이 서로 말하고 이해하는 것과 조금 같은 부분도 있지만 틀려서 처음에는 그것이 생소하고 낯설 수 있지만 하나님은 어쨌든 우리와 교제하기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이 성령과 동행하는 것은요, 성령으로 은혜가 충만해지는 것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걷기 시작할 때 연습하고 부모와 말하는 것을 끊임없이 연습하고 따라하는 것처럼요. 성령님도 우리가 평상시에 성령님이 내 안에 있는 것을 믿고 그분이 무엇을 원하는 걸까 생각해보고 그분을 더욱더 의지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하는 이런 연습들이 계속해서 필요하다라는 거죠. 성령님을 의식해 나가는 과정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있으니 더 믿어야 되겠다, 더 선한 것을 해야 되겠다. 그렇게 성령님을 매 시간 의식하면서 살아갈 때 어느덧 우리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성령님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에겐 이제 새로운 습관이 필요할 것입니다. 정한 시간에 성경으로 하나님을 알아나가고 성경을 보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묵상하고 또 기도하면서 우리의 성령 하나님께 우리의 일상에 대해서 물어보고 질문하고 또한 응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우리들의 삶이 딱 시작되고 사회에 나가고 가정으로 나가게 되면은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세요. 성령님 나를 인도해 주세요. 라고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과 구체적으로 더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근데 이것이 어떤 그냥 이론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실제입니다. 한순간에 딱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걸리면서 실제를 연습할 때 우리의 모습이 변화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저자는 말해요. 예수님을 오래 믿었든지 아니든지 관계없이 단 1년이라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연습을 하면은 1년 후에 자기가 균형 있게 성장해 나가는 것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말이죠.
반면에 교회를 오래 다닌 사람일지라도 성령님과 동행하지 않는다면, 그 연습을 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변화도 하지 못한 채 그저 정체되어 있는 자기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변화된 삶이 개인의 삶에 유익이 있을 뿐만 아니라 교회와 세상을 새롭게 보고 바꿀 수 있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살아가게 하는 능력이 되는 것이죠. 그때부터 열매가 맺히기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할 것은 뭐냐면 우리는 성령과 성경이 필요하다. 성경을 통해서 객관적으로 하나님을 배운다면은 성령을 통해서 그 객관적으로 배운 하나님이 내 안에 주관적인 하나님이 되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지며 내가 그 성령과 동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서 오늘 여러분들의 삶이 풍성하게 열매 맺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있어서 신앙이 그저 머리로만 아는 신앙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실제적으로 예수님과 동행하며 성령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 기도할 때 그들이 하나님을 객관적으로 잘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일상생활에 나가서 성령님을 의지할 때 우리가 머리로 알았던 하나님이 가슴으로 느껴지고 우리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이심을 아는 그런 일들이 풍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저는 내일 또 아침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